장시간 차에 앉아 있다면 추석 귀경길 혈전 막는 스트레칭 네 가지. 이번 추석 연휴 장시간 차에 앉아 귀경길을 가시나요? 그럴 때 다리가 붓고 무겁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냥 불편한 걸로 끝나면 다행이지만 오래 방치하면 혈전이 생길 수도 있어요. 혈전은 한 번 생기면 큰 병으로 이어질 수 있죠. 그래서 차 안에서도 할 수 있는 간단한 스트레칭 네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발끝 당기기입니다. 앉은 상태에서 발끝을 위로 꾹 당겼다가 천천히 펴주세요. 종아리 근육이 펌프처럼 작동해 혈액을 위로 밀어 올립니다. 둘째, 발목 돌리기입니다. 오른쪽으로 열 번, 왼쪽으로 열 번. 좁은 차 안에서도 할 수 있고 혈액순환이 훨씬 좋아집니다. 셋째, 무릎 당기기입니다. 앉은 상태에서 무릎을 가슴 쪽으로 살짝 끌어안았다가 천천히 내려주세요. 허벅지와 종아리 근육이 동시에 자극되고 골반도 풀려서 다리 혈액순환에 도움이 됩니다. 넷째, 종아리 마사지입니다. 손바닥으로 발목에서 무릎 방향으로 쓸어 올리듯 부드럽게 문질러주세요. 정맥순환이 촉진돼 다리 붓기가 훨씬 줄어듭니다. 추석 귀성길 차 안에서 이 네 가지만 해도 다리 붓기와 혈전 위험을 크게 낮출 수 있습니다. 이번 추석에 장시간 차를 타야 하는 가족분에게 이 영상을 꼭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하고 우리 함께 건강 지켜요.